치마 이름? 어, 지금 봤어요. 치마 이름? 아까 치마 이마, 이름은 라이트 큐로 베이지랑 화이트고요. 이거는 H. 이름이 H예요. H. 얘는 여기 제가 지금 입은 게 미디움. 그리고 허리가 한 번 더 조일 수 있다. 음, 한 번 더 조여서 입으실 수 있는 허리를, 이게 일자니까, 허리 치마인데 일자니까 골반 치마가 아니에요. 근데 저는 이게 여기 골반에다 이렇게 입는 치마가 아니어서 여기가 커가지고 이걸로 좀 조여서 이렇게. 얘는 핀코트. 핀코트 피케이티인데 이거 제가 원래는 여기 베이지에다가 이렇게 네이비 입어봐 드리려고 했었는데 왜 그때 여기다가 화이트를 입었었어. 근데 나 심지어 카메라 각도가 뭐 백오십으로 나와가지고 <laughs> 마음에 안 들었어. 치마 이름 얘는 H. H입니다. 뭐로 검색해요? 이 옷 이뻐요. 뭐로 검색해요? 이거는 지금 입은 스커트도 칠십. 칠십이고 티는 거기 저희 사이트에 검색하지 않으셔도 그 카테고리 맨 윗줄에 이렇게 써있잖아요. 뭐 위에 뭐 베스트 있고 top 있고 그 다음에 bottom 있고 뭐 신발 있고 액세서리 있고 이렇게 쭉 써있는데 제일 마지막 란에 제가 라이브라고 해놨어요. 라이브. 그 라이브 들어가시면 방송했던 제품만 제가 거기다 복사를 해놨어요. 그래서 거기서 보시면 훨씬 더 편할 것 같아요. 어, 근데 그런 분도 있더라, 참. 이거 저 입은 거 보고 너무 예뻐서 저한테 막 물어보셨는데 그거 별로 안 예쁜데요? <laughs> 그 모델 입은 거 별로 안 예쁜데 그렇게 말하신 분도 있어. 깜짝 놀랐어. 어, 그럴 수 있, 있죠. 제가 입은 게 더 예쁘다는 거잖아요. <laughs> 얼마예요? 지금 입은 치마? 음, 지금 입은 치마 칠십. 칠십이에요. 지금 프로모션까지 하고 있어서. 얘는 완전 나일론인데, 나일론 스판인데 사방 스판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어느 정도 신축이 좋은지 아시겠죠? 라이브에 찾으면 있겠네요. 맞아요. 라이브에 누르시면 다 나와요. 오늘 해놨어. 너무 많이 물어보셔가지고. 그래서 이거 너무 편하다. 이렇게. 이런, 이런, 이런 스커트? 뒤에는 이렇게. 그리고 안에 옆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라벨 저희 거. 꼬마 라벨 있고 주머니 있고. 이게 그 원단이 완전 미쳤어. 원단이 완전 편해요. 그리고 사이즈가 small, medium, large 세 사이즈. 세 사이즈 나오고 이렇게. 그리고 여기 제가 쓰고 있는 이 바이저도, 이 바이저도 지금, 어머, 왜 이렇게 웃기게 써졌지? 다시 써볼게요. 이 바이저도 지금 할인하고 있어요. 얘도 삼십. 삼십이에요. 삼십. 우리 홈피가, 공식 홈피가 제일 싸. 제일 싸고, 컬러는 세 가지. 컬러가 화이트, 이거 베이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베이지. 베이지, 그 다음 블랙. 세 컬러 나오고, 얘는 이거랑 네이비랑 두 컬러 나오고, 이렇게 두 컬러 나오고, 스커트는 이거 베이지랑 진베이지랑 화이트랑 두 가지 나오고, 화이트. 이렇게 두 가지 나옵니다. 화이트랑 두 가지. 약간 완전 H는 아니고요. 이게 완전 H로 만들면 뒤에 엉덩이 이, 아, 이쪽 있죠. 여기에 트임이 있던지 아니면 옆 트임이 있어야지 편한데 얘는 트임이 없잖아요. 그래서 얘는 완전 H는 아니고 약간 A예요. 끝에가. 음, 저희가 제작한 스커트. 저희가 제작한 거라 저희만 있어요. <laughs> 어디에도 없어요. 저희만, 저희 사이트에서만 있습니다. 이렇게 입어도 예쁘겠네. 이렇게. 근데 누가, 제가 말했죠. 저번 라방 때. 누가 어떤 고객님이 이렇게 이렇게 이거랑 이렇게 네 개를 시키신 분이 있어요. 심지어 반품도 안 왔어. <laughs> 너무 너무 만족해 하신다고 후기도 남기셨어. <laughs> 네. 이렇게. 음. 아, 이거는 진짜 근데 이거 제가 라방 때 입었던 이, 이거 라인 이 바지랑 이 침, 이 팬츠랑 이거 이렇게 입어도 너무 예쁘겠다. 보이시하고. 그죠? 이렇게 되게 보이시하면서 시크할 것 같아. 이렇게. 이렇게 안 입어봤는데 이렇게 입어도 되게 예쁠, 예쁘겠다? 어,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오늘 다 보여드렸어요. 오늘 맨 처음에 버뮤다. 이거. 버뮤다 팬츠. 약간 짧은 것도 있어요. 저희 지금 그 사이트에서 주문 되게 많은 삼 부, 삼 부 팬츠라고 있거든요. 삼 부. 완전 짧은 거. 여기까지 오는 반바지. 근데 그런 거는 삼 부 바지 이런 건 뭐 그 기본, 기본적인 바지라 제가 뭐 굳이 입고 막 디테일을 막 설명하지 않아도 <laughs> 너무 기본적인 아이들이라 이런 건 진짜 약간 이런, 이런 디테일들은 제가 이렇게 라이브에서 설명하지 않으면 잘 모르잖아요. 이 위에가 이렇게 기본 디테일이 있어도 모델은 되게 막 멋있게만 입고 막 이렇게 포즈 취하고 찍으니까 그게 그냥 되게 멋있는 바지구나 이렇게 생각하지, 실질적으로 입었을 때 그런 거를 설명을 못 해드려서 제가 이런 건 입어봐 드리는데 되게 기본적인 뭐 삼부 바지 그냥 밋밋한 기본 일자 이런 거는 음, 설명 안 합니다. 이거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렸고요. 이제 정리할 시간 사십 분이니까 이거 맨 처음에 제가 저기다가 막 벗어놓고 와가지고 잠깐만요. <laughs> 이거랑 그리고 어 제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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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입었던 이거 이거 반바지 버뮤다. 어머 웬일이니. 이거랑 이거 컬러가 너무 예쁜 다크 브라운 이 버뮤다. 라이브에 찾으면 있습니다. 어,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저희 프로필 누르시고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하, 어, 구매하시면 되고요. 그 라방 때 입었던 거 다 거기다가 제가 복사해서 놓을 테니까 우선 그 옮겨놓긴 했는데 혹시 빠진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제가 좀 이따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확인하고 저는 어차피 지금 퇴근하진 않는데 <laughs> 아직 할 일이 숙제가 많이 남아서 <laughs> 아직 멀었어요. 이거 소개시켜 드렸고 그리고 그리고 나서 오묘한 네이비 롱팬츠, 오묘한 네이비의 롱팬츠 통바지, 와이드 통바지. 얘도 small medium large 나온다. 음, 얘도 핏 너무 예쁘죠? 이것도 저희 처음에 보여드린 것도 저희 자체 제작 상품이고요. 이것도 저희 자체 제작. 어디에도 없는 옷이에요. 어디에도 없어요. 이것도 저희 거. 그리고 이거는 얘도 블랙이 나온다. 얘도 블랙 어디 갔지? 블랙. 이렇게 블랙이 나오고, 그 다음에 제가 입어봐드린 스커트 있죠? 스커트 긴 거. 이거. 난리 났네. <laughs> 이렇게. 저 어질르는 거 좋아해. 이거 입고 찰랑찰랑한 롱스커트 이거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또 음, 이거 이거랑 화이트 치마.
화이트 스커트. 화이트랑 베이지 나오는 이 스커트. 베이지에는 어머 난리 났네. 베이지에는 이게 있고요. 베이지에는 음, 어디 갔지? 빨간색으로 빨간색으로 뒤에 로고가 있, 있습니다. 베이지에 없어졌네? 응, 여기 있다. 이렇게 베이지에는 이렇게 빨간색으로 보이시죠? 음, 빨간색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D링이 있고 안에 속반바지 있고, 그 다음에 저 입은 스커트. 저 입은 거는 H. 완전 H는 아니고 H인데 어, 약간 끝에가 A, A라인? A라인 스커트 있고. 음. 그렇게고 이제 오늘 위에 것까지 제가 다 보여드렸는데 수요일날, 수요일날은 미니스커트, 미니스커트랑 어, 또 팬츠 다른 거 아더칼라 못 입어봐 드린 거, 음, 와이드가 지금 반응이 너무 좋으니까 와이드 소개시켜 드리고 또 다른 칼라 한번 입어봐 드리고, 그때 그 일자 로러 팬츠 있죠. 로러 팬츠도 또 인기가 많아. 로러 팬츠도 제가 다른 칼라 검은 색깔 안 입어봐 드렸잖아요. 검은 색깔 입어봐 드릴게요. 검은색 그거랑 미니스커트. 미니스커트 소개시켜 드리고, 아 그리고 그 지금 나중에 팔로우 하시고 나중에 들어오신 분들도 있어서 그 팔로우 지금 이벤트 있어서 저희 그 피드에 나와 있으니까 오늘까지 댓글 남겨주신 분들 오, 팔로우 하시고 좋아요 하시고 그 댓글 남겨주신 분들 수요일날 추첨할게요. 수요일날. 수요일날 추첨하고 보냉백 열 분 제가 쏜다고 했잖아요. 보냉백. 이거 보냉백. 어, 아까 물 떨어졌는데 이 동글동글 보이세요? 물? 방수야. 이렇게. 물 안 보이세요? 입으신 치마 가격. 이거 칠십. 칠십이고 사이즈는 small medium large 나오고 저희 공식 홈페이지에 있습니다. 음, 공식 홈페이지 프로필 링크 타고 들어가시면 되고, 그거 이벤트는 오늘까지 남겨주신 분들 해서 정리해서 제가 수요일날 라방 시작할 때 뽑기 할게요. 뽑기. 추첨. 추첨해서. <laughs> 추첨. 공개 추첨. 공개 추첨해서 열 분. 열 분. 열 분 그 선물로 드리고, 그리고 오늘은, 아, 오늘 열 시 지금 사십오 분이나 됐어. 아, 오늘 지금 이 늦게까지 봐주신 분들, 오늘 저희 그 제가 이벤트 오늘 뭐 준비 안 했는데, 아까 그 한 힙색, 힙색, 힙색 선물로 드릴게요. 힙색. 오늘 그 지금 라방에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상품 있죠. 라방에 소개해드린 상품 지금 보고 계신 분들, 이미 나가신 분들은 어쩔 수 없어. <laughs> 어쩔 수 없고, 지금 보고 계신 분들, 저희 라방에 지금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린 이거 제품들 중에 구매하시는 분들, 어, 선착순 세 분. 구매 그 저희 그 사이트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오셔가지고 구매하시는 분들 세 분 이거 힙색 쏠게요. 힙색. 오늘 힙색. 음, 이거 힙색. 미들 힙색. 로고 미들 힙색. 거꾸로 들고 있네. 이거 세 분. 음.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멋져요. 자수님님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 이거 구매하신 분들 선착순 세 분, 음, 이거 보내드릴게요. 사이즈 프리까지 다 맞는. 근데 뭐 구매 어떤 거든 구매해 주시는 분들, 저희 사이트 들어오셔서 공홈 들어오셔서 구매하시는 분들, 이거 힙색, 이렇게 생긴 힙색, 이거, 이거예요. 세 분. 즐거운 라이브 잘 봤네요. 아, 감사합니다. 사장님. <gasps> 어머머머, 감사합니다. 행복한 이벤트네요. 감사합니다. 구매하시는 분들 세 분 힙색 쏩니다. 오늘은 힙색. 마지막까지 본 보람이 있죠? 음, 오늘 제가 한 시간 반 라방 하려고 했는데 <laughs> 벌써 이십 분이나. 아, 이렇게 나 구매 완료? 오, 제가 아직 컴퓨터를 못 봐서 컴퓨터 보고 선착순 세 분 미들 힙색, 로고 미들 힙색 나갑니다. 그리고 저희 그 공식 홈페이지 구매하시는 분들 모든 분들께 그 저희 이 구매한 이 knee socks는 아니고요. 근데 오늘 구매 되게 많이 하신 분들 많아가지고 이거 knee socks 선물로 증정했어요. 음, 양말도 나가고 knee socks도 나갔어. 근데 보통 저희 거 구매만 해주셔도 저희 그 양말 선물로 드려요. 오늘 너무 감사하고 수요일 날은 미니스커트, 미니스커트 세일로 보여드릴 수 있는 미니스커트랑 또 착한 가격에 보여드릴 수 있는 거 소개할게요. 수요일날, 수요일날 다들 잘 자요. 수요일날 또 올 거죠? <laughs> 수요일날 열자마자 그거 추첨할게요. 저희 지금 피드에 있는 거 이벤트 추첨. 음, 댓글 아직 안 남기신 분들 있으면 댓글 남기시고 수요일 아홉 시, 밤 아홉 시, 월수금 밤 아홉 시 잘 자고 그 수요일날 또 만나요. 제가 또 수요일까지 오늘 내일 이거 영상 편집해서 많이 마, 많이 올려놓을게요. <laughs> 안녕.